전투 중에는 감정을 숨겨.
오, 아군 파수꾼이 적팀으로 갔군요.
응. 다음은 아까 그 칼을.
카울에
완전 마음에 들어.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레이튼도 하영 되기 전에 해야 되는데.
해.
이번 판 집에 하는 건가?
아, 또 져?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턴이네, 진짜.
음메!
NG 리메이크 하는 건 언제야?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그거 9월에 시즌 시작하고
텔라 적 타워 파괴를 확인했다.
차국 나올 때 할걸?
딱 맞는데? 잘 보라고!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뭔가 기분이 좋아 이번 판. 느낌이 왔어.
아, 드디어 끄나?
예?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드디어 게임 끄나?
아니야.
왜? <laughs> 이기기 싫냐고.
이거 또 한 판 더 하고 가면 되지.
아, 무슨 소리야. 이길 때 꺼야지.
졸릴 때 꺼야지.
졸릴 때 꺼야지. 그래, 나 졸려.
난 안 졸려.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아, 미친놈이야, 진짜로.
원래 이런데? 요새 사퍼 재밌어니까 다시.
뭐가 재밌는 거야, 이게 다 지고 있는데, 지금.
적 전방 타워 전원 파괴.
아이 진짜 그지 같은 게임 또 버그야.
뭐야. <laughs> 치러 왔는데 없어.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완전 마음에 들어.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몇 개는 맞겠지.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다무야, 다무야 거기 이겨야 돼.
이제 좀 살 것 같네.
다무야.
더 연습하고 오라고.
레이트나.
내가 잘못했어.
텔라, 아군과의 교신 강제 두절.
엎드려. 굉장히.
아, 미안.
다무를 살릴 걸 그래.
아, 시원하다.
이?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승부사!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오, 이거 딱 맞는 못했어.
뭔 소리야? 네가 실제로 봤냐고.
존나 쳐맞는 중임.
뭔 소리야 도대체.
뭔가 아직 우리 친밀도가 좀 부족한가 봐. <laughs>
다무랑 사이 안 좋냐?
아군에게 초과 능력 발생 중.
어, 뭐야.
좋은 판단이군요.
나는 잘했다는.
목표? 그거야 당연히 우승이지.
이 자식이?
이래서 우리가 친구일 수 없어.
<laughs>
이래서
가만 안 둬. <laughs>
이거 아니야 이런. 팀장 이모 나왔어.
근데 내가 개같이 못하긴 함. <laughs>
그래 잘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사과가 멀쩡한 몇 안 되는 캐릭터.
아 미안 이랬는데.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아, 미안.
이제 그 보이스 두 개잖아. 두 개 중에 랜덤.
아 착각했구나. 어쩐지 얘가 내가 빼고 갔는데 이상한 데로 가더라고. 그래서 왜 저러나 했지.
완전 마음에 들어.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아이고 비가.
제대로 해보자고.
장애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장애 대상의 전투 능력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아, 아 아파. 야, 더 커서 와.
나대지 마라.
또 한다, 또 한다 이상한 거. <laughs>
Trooper 사전 분석 개시.
아 걔도 할 줄 알아?
어.
처음 본다 할 줄 아네. 하하. <laughs>
<laughs>
오, 이거 딱 맞는데?
너무했다 야. 다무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
아야야야야야야. 아, 품질. 얘까지 안 찍어서 60더.
이제 좀 살 것 같네.
<laughs> 아니 두 개 찍었는데 왜 60대지?
안 찍었어? 아니야 두 개 찍혔는데?
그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다무 이게 무슨 일이니?
스텔라, 아군 발견 강제 두절.
다무야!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한번 더.
약속 지켜서 미안해.
퐁구리 퐁구리 퐁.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아군 전방 타워 텔라. 아군과의 교신 강제 두절.
내가 스킬 쿨 타임까지 계산 못했다.
아.
공부해올게.
당연하지. 이 탓이다. 맞다, 맞다.
호 <laughs> 다 내 탓이오. 베로 help me.
끝까지 포기하지 마.
어머나,
제발 도와다오.
위협은 내가 막아줄 테니까.
정말 멋지세요. 이 정도면
묻힌 게임 진짜. <laughs>
아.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이 정도는 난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몇 개만 날리면 몇 개는 맞겠지.
너를 위해, 나를 위해 난 무엇이든 할 수 있어.
정말 품이 없어. 저것이 수장?
지하연합 심지어 그 흑염 네. 아파.
아버지 때부터 내려오는 수장이야.
아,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시원하다. 스매시! 승부수야! 터치다운! 제대로 해보자고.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이게 왜 맞아? 개넓네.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아, 락스매시 안 나갔어. 와, 씨, 어떻게 어떻게 버텼다. 스킬 다 먹고 살았다.
없죠.
이제 좀 살 것 같네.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목이나 먹으래.
와, 개 아프다 진짜.
Trooper 사전 분석 개시.
네, 저쪽도 똑같은 마음일 거야.
이게 사네. <laughs>
저쪽 존나 아프네 이러고 죽은 거지 이제. 아, 드디어 끌 수 있다. <laughs>
너 그거 flag야.
시원하다.
아니야, 아니야. 이길 것 같아. 이겼어 이거. 우리 팀 분위기 좋아.
정신승리 아님 그거?
아니야, 우리 팀 그만 싸우자. 님 먹으라며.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탱커만 잡으면 되는데?
어?
정신이 계십니까?
어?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거야 이겨줘. 거야 해줘.
지평.
거야 참철 나와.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거야? 나이스야.
<laughs> 림 맛있성. <laughs>
난 나이스. 아, 나이스.
아군 타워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그냥 안 보인 거 아니야? 다른 거 다 겹쳐져가지고.
텔라, 아군 타워 파괴를 확인했다.
응. 할머니 안 돼.
목표? 그거야 당연히 우승이지.
텔라, 생명력
안돼! 안돼! <laughs>
뭐가 안 되는 거야? 내가 킬 먹는 게 안 되는 거야?
아니, 가면 죽는 게 안 된다는 거지.
가면 안 죽어가고 있었는데.
나 좀 도와줘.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사무실.
내가 여기 이러고 있으면 니콜라스니까 뭘 할 수 있는데
채찍?
관심이 없군. 이건 생각하지 마.
아군에게 추가 능력 발생 중.
완전 마음에 들어.
아,
똑똑하군. 관심을 안 준다는 방법이 있었다니.
그렇지, 그렇지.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너 거기서 날라봉을 써버리면은 도망갈 땐 어떻게 하려고.
슝.
이제 좀 살 것 같네.
텔라, 적 타워 파괴를 확인했다.
걸어서 가지 뭐.
애들이 안 오긴 하겠다.
응, 안 와. 고민했잖아, 이 자식아. <laughs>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했잖아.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응, 못 내겨.
알라보 빨리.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시원하다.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내 앞에서 다 맞는 중.
이거
사실 다는 아님.
확인했다.
진짜 다 맞아야 돼.
요.
오 마이자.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안 아파요.
더블 킬. 승부수야.
니가 가면 어떡할 건데, 씨. <laughs>
떨리시는지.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왜 잡을래?
이제 좀 살 것 같네.
찌웅. 찌웅.
적 타워 공개 위험도 상승. 트루퍼 화면 분석 개시.
가도 되지?
응.
진짜 립 먹어도 되지?
림 먹으면 되지.
아. 아. 아.
<laughs>
아, 씨.
아, 림 먹으면 된다니까?
시원하다.
아니.
도와줘서 고마워.
나대지 말래.
칼이 또 더러워지게.
완전 마음에 들어.
그냥 게임 진짜 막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개대충 하고 있긴 함. 짤립 줄게.
빨리 끝났어. 빨리 끝났어. 나 50렙이야. 괜찮아.
나 40렙이긴 함.
그러니까. 나 먹어.
아야. 우리 엘리가 별똥별 버려요.
정직하게 쫓아내기용.
셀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이제 좀 살 것 같네.
다무야. 우리 다무는 사랑받는다고.
셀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반드시
그 아름답던 어머나, 정말 멋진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승부.
셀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laughs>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미아야, 네가 이제 어쩔 건데. 미아야, 너 뭐 어쩔 건데.
좋은 판단이다.
끄자! 게임 끄자!
아, 왜 끄지? 12시 반밖에 안 되는데?
아니, 이겼잖아.
어, 나약해.
이겨서 끄는 거 아니었어?
끄게?
후, 땀으로 목욕을 했네.
뭐 어쩔